팀장님께서 성평등 기본조례 문제점에 대해서 조목조목 짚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원한 바람이 부는 서울시청 앞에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놀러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오늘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으로서 정말 부당한 예산 사용의 낭비처에 대한 우리의 의견을 밝히고자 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상당한 이념의 전쟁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의 젊은 세대와 우리의 차세대들을 향한 무분별한 이념적인 접근으로 인하여 올바른 남성과 여성, 올바른 남성과 여성의 성 역할은 가르치지 못하고 젠더라고 하는 정말 그 뿌리도 근본도 알 수 없는 이상한 용어가 들어와서 남성과 여성이 아닌 제3의 성인이 젠더니 남자가 여자로도 바뀔 수 있고 여자가 남자로도 바뀔 수 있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의 차세대들과 젊은이들이 또 우리 어린 자녀들이 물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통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것을 공적인 예산으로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경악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서울시에는 여성정책실을 중심으로 해서 수백억의 기금을 모아놓고 매해 최소 8억에서 9억 혹은 10억까지 성평등 기금 안에서 이 젠더 교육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피와 같은 우리의 땀이 모여있는 예산을 가지고 도대체 이것이 무슨 짓을 한다는 겁니까? 정말 우리는 이 자리에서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무분별한 예산을 통하여, 예산의 남용을 통하여 정말 말도 안 되는 성평등 조치를 시행하고 있는 서울시는 즉각 각성하고 이 모든 조치를 철회하라! 좀 더 큰 목소리로 부탁드립니다. 여성정책실을 폐지하고 성평등 기금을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아시다시피 지금 이 대한민국은 초저출산 문제로 심각한 위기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난 2022년 4월, 5월, 6월 제2, 4분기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평균 출산율은 0.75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에 거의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연평균으로 하면 0.81이지만 3개월만 기준으로 하면 0.75이고 특히 서울은 0.6 단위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나마 지방이 출산율이 0.8이 넘기 때문에 합계 출산율이 0.7을 넘어가는 거지 이 서울은 0.6 미만에 이제 도시 자체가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젊은이들에게, 우리 차세대들에게 미래를 위한 교육을 해주기는커녕 남자도 여자로 성전환할 수 있다. 여자로 남자로 성전환할 수 있다. 동성애도 성소수자로 무슨 보장을 받아야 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성평등 용어를 통해서 기금을 세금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조정한다니 이것이 말이나 됩니까?
지금 우리는 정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곳에 모였습니다. 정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번 연도 말로 폐지가 되어 기한이 설정되어 있는 성평등 기금을 모든 스케줄에 따라 즉각 폐지하라! 이 말도 안 되는 성평등 기금을 2022년 12월 말이 아니라 2027년 12월 말까지 5년이나 존속기한을 연장하려고 드는 무분별한 조치를 취하는 서울시는 당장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저도 세 아이를 키우는 아빠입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의 시민입니다. 저는 제 아들에게 아들다움을 남자다움을, 제 딸들에게 예쁜 여자다움을 가르치고 싶은 건강한 아빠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성차별입니까? 이것이 잘못된 가르침입니까? 아들아, 너는 멋지게 성장해서 군대도 가고 이 나라의 동령으로 역할해라. 잘못된 겁니까? 예쁜 딸들아, 잘 성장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좋은 어머니와 좋은 아내가 되어달라. 잘못된 겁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서울시의 이 여성정책실에 하는 일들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정말 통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서울시 여성정책실을 당장 폐지하고 이 존속기한을 법대로 준수하며 성평등 기금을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오세훈 시장 이하 모든 집행부들은 이 모든 것을 깨닫고 각성하여 이 모든 정책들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앞으로 우리 건강한 시민단체들은 이 일을 위하여 계속 싸우고 의견 표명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기금은 정확히 폐지가 되어 이 국고로 환수가 되든 이 예산은 서울시로 환수되어 건강한 곳에 쓰이는 것이 맞습니다. 이 모든 예산의 잘못된 남용을 당장 중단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서울시는 모든 일을 각성하여 추진하기 바랍니다. 서울시는 당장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